하나, 둘, 셋.
<laughs> 자꾸 위에 보세요.
아, 어려워, 씨. <laughs> 아니, 마우스 휠이 돌아가, 이거.
아, 자, 스페이스 두 번 따닥.
자,
누르그.
이렇게, 오, 뭔가 좀,
있어 보이죠, 뭔가?
게임 초디.
다 써보니까.
있어 보이는데?
하나, 둘 설치하세요. 하나, 둘, 아이고, 한쪽
저거는 뭐 다시 그거 하면 돼. 보수공사 하면 될 것 같아.
이렇게 하면 이프로님 집이 완성됐죠?
아, 문이 생겼고.
그리고
오, 됐다.
알죠?
보자.
이제 집안에 뭐 내부 공사 안 하셔도 돼요?
집 괜찮은데? 집 괜찮은데, 이거? 이거 이제 일 좀 하고, 마음에 들어.
일이 뭐예요?
자, 뭐 하네. 집에 들어가서 나는 저 뭐지, 바닥을 좀 깔아야 되겠다, 그러면. 약간, 연두색 카펫 괜찮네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카펫 나는 깐다.
프로님 뭔가 집에 인테리어 잘 해놓으실 것 같다.
장난 아니지. 궁궐이지, 그냥.
궁궐.
자, 약간 초록색으로 안정감 있게, 밝게.
나는 스파이크 연두 연두 연두.
그렇지. 뭐야, 이거. 천장이 까졌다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자. <laughs> 창문도 하나 내자, 창문. 너무 답답하니까,
야, 스킨 만들기 진짜 어렵네.
창문.
보라 계단 있어요.
오케이. 창문. 대형 창문. 요즘에는 약간 이렇게 밑에만 있으면 안 되지. 요렇게 내야지. 됐다. 와, 집 같다, 이제 진짜. 아, 좋아. 야, 이 시원하게 좋네.
잘 돼가고 계세요?
이건 뭐야? 야, 집도 좁은데 뭐 이런 거 갖다 놨냐?
형 지옥 가게 따라와.
지옥?
프로님 블랙에 화이트 괜찮죠?
괜찮지. 야, 지옥은 내가 저때 가봤어. 오, 좋아.
비밀 토옹로 만들어봐요 키키으.
너네들 두 명이나 들어왔네. 오. 와, 안에 사람들 이거 뭐야, 이거? 와, 바글바글하네.
게임 이름이요. 트위치 12345612345님 어서오세요. 형 레일 바바.
어서와요.
안녕하세요.
레일 보라고? 잠깐만 있어. 야, 이 사람들 갑자기 어디서 왔냐? 오, 이거. 아, 그렇게 불 꽂으면 되는 거야?
일단 방송하고 나중에 한번 되면은 방송 키든지 할게. 자, 일단 간다.